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알테오젠입니다. 낙폭이 좀 있습니다, 여러분. 자, 지금 알테오젠에 무슨 악재가 발생했나요? 네, 악재가 발생한 건 없어요. 다만 이제 시장 흐름이 알테오젠을 누르게 만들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일전에 말씀드렸던 아, 라이센스 아웃, 일본 라이센스 아웃, 네, 이 건의 재료가 노출됐기 때문에 이런 파동을 거치는 거죠. 이 부분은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이미. 자, 그러면 어, 다음 수순은 어떻게 될까? 네, 이걸 제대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더불어서 여러분 이번에 그 승부를 걸어볼 만한 종목이 좀 있어요. 더블 정도 목표로 하는 승부주. 네, 이걸 새롭게 오늘 말씀을 드립니다. 실적이 삼 분기에 폭증을 했어요. 그리고 수급도 외인기관이 쌍끌이를 마친 게 아니라 이제 시작하는 단계입니다. 이런 종목은 승부를 걸어볼 필요가 있어요. 요 더블 목표로 하는 승부주는 영상 후반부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알테오젠 바로 말씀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성원 많이 부탁드리고요. 제가 알테오젠의 핵심은 말씀을 드렸어요. 수차례 말씀을 드렸듯이 라이센스 아웃 계약이 일단 터졌기 때문에 좀 흔드는 파동은 좀 나올 수 있다. 그러니까 일부 비중 조정은 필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 상황이 지금 현재 나타나고 있죠. 그리고 아무래도 좀 그런 거 좀 있습니다. 뭐냐면 오늘 시장은 물론 이제 에이치엘비 쪽이 주도하고 제약바이오도 물론 나쁘진 않아요. 네. 하지만 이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시중에 제약바이오에 투자하는 자금이 이만큼 있다고 한다면 알테오젠 쪽에 이제 몰렸던 자금이 예를 들어서 이만큼이었다고 본다면 지금은 이제 에이치엘비 쪽으로 몇 기가 몰렸기 때문에 알테오젠의 그 몰리는 자금 규모가 축소되는 거죠. 그죠? 시장의 어떤 바이오 섹터에 대한 시장의 그 어떤 그 규격은 동일합니다. 그죠? 하루 이틀 상관으로는 동일한 거예요. 길게 보면 틀리겠지만 그런 상태에서 에이치엘비 그룹 쪽으로 몰리니까 상대적으로 매기가 약화되면서 이런 모습을 보이는 것도 있는 겁니다. 자, 그렇게 볼 수 있죠. 근데 우리가 일단 생각할 것은 지금 이번에 그 보건복지부 장관 미국이 바뀌었잖아요. 케네디 주니어. 네, 이분이 이제 보건복지부 장관으로 되면서 이 제약바이오에 있어서 이제 에프디에이 승인이라든가 이런 데 규제가 상당히 완화가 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제약바이오가 전체적으로 그 시장을 주도할 수 있는 섹터라고 우리가 봐야 되는 거고요. 음, 그리고 지금 한국에서 수출주 요즘 환율 때문에 어렵죠. 그리고 내수주도 사실 어렵습니다. 이 내우 외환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돌파구는 결국 제약바이오 헬스 이런 쪽에서 숨통을 틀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좀 생각하면 알테오젠이 이제 조정 후에 다시 힘을 낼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사실 그 여러분 알트 비포라는 게 여기서 계속 잭팟이 터지고 기술 수출이 자꾸 일어나고 있지만, 음, 엔어투에 이번에 적용해서 에스씨 제형으로 어, 엘오 license out을 부여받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플랫, 알테오젠과 같은 플랫폼 기업은 아, 이 물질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이 건에 대한 기술 수출권이 계속 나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결국 그걸 봐야 됩니다. 그죠? 결국 에스씨 제형으로 바꾸는 기술이 알트 비포이고 이걸 보유하고 있는 지금 알테오젠이기 때문에 기대는 더 우리가 가져갈 수는 있어요. 다만 이제 단기적으로 일본권 재료가 노출됐기 때문에 어려운 거고, 그래서 조정을 보이는 거고, 어, 우리가 이제 지금 최근에 기관은 들어오고 있지만 이거 금융투자에서 주로 매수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의미가 없, 없고요. 흐름을 주도하는 거는 역시 외인입니다. 외인이 최, 최근에 좀 순매도로 약간 돌아섰죠. 주가 궤적도 사실 이런 그 외인의 동향을 따라가고 있는 겁니다. 외인이 선도를 하는 거예요. 지금 외인이 좀 잠잠하잖아요. 좀 매도 위주로 가고 있으니까 그걸 우리가 감안했어야 됩니다. 어, 그러나 우리가 이제 일부 비중 줄였던 거는 다시 한번 들어갈 타임을 봐야죠. 어, 요 타임은 제가 말씀을 나중에 알테오젠이라고 문자 주신 분에게는 드릴 거예요. 다시 돌린단 말이에요. 여길지 여길지는 모르지만, 그죠? 요걸 우리가 시장 상황을 보면서 checking을 해야 됩니다. 그냥 바로 이렇게 쭉 미끄러지는 파동은 절대 아니에요. 삼 번 패턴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요거를요, 제가 가늠을 잡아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알테오젠이라고 문자만 주세요. 그러면 알테오젠과 관련해서 제가 매매 사인 드릴 거고 정보 드릴 겁니다. 또 소통도 가능하게 만들어 드릴 거고요. 추천주도 드릴 거고, 이런 여러 가지를 제가 확실하게 도와드릴 거예요. 네, 혼자 하지 마시고 이번에 타임을 한번 잘 보자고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거예요. 네, 아시겠죠? 자, 꼭 그 문자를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제가 승부 걸어볼 승부주를 말씀드린다고 했잖아요. 요거 말씀을 드릴 거니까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세요. 네, 여러분, 자, 승부주. 네, 여러분들이 승부를 걸어볼 만한 종목, 더블 승부주입니다. 네, 더블 승부주 하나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가는 여러분 삼만 원에서 육만 원 정도로 보시면 되겠고요. 네, 섹터는 산업재에 속한다고 보시면 돼요. 네, 그리고 시총은 변동성 크고 등락만 많은 중소형주 아니고요. 네, 대형주 쪽에서 선택을 해봤습니다. 목표는 더블 가격대예요. 네, 뭐 물론 이제 더블에서 쓰리 더블도 갈 수 있고 더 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인 목표를 더블 가격대 정도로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투자 기간은 이제 빠르면 일 개월, 네, 그리고 늦어도 삼 개월 안에 승부를 낼 수 있는 네, 승부주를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럼 먼저 여러분들이 그 차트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아무래도 차트가 좋아야죠. 네, 수급이 좀 좋아야 우리가 할 만한 거라고 볼 수가 있어요. 네, 자, 지금 아, 요런 종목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건 주봉 차트인데 여러분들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오 주, 이십 주, 육십 주, 백이십 주까지 전부 정배열 패턴으로 지금 현재 전개가 되고 있는 종목이죠. 그래서 자, 여기서 보시다시피 한 일 년 반 동안 다지다가 이제 막 터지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이제 막 터지기 시작하기 때문에 사실 이 전에 차트 흐름이 없는데요. 자, 요 정도에서 좀 고점이 형성이 돼 있죠. 네, 그래서 여기서 치고 나간다면은 이 정도까지 최소한 더블 정도는 우리가 목표로 할 수 있는 그 종목입니다, 여러분. 일 년 반 동안 다졌기 때문에 그만큼 상승 초기이기 때문에 이 폭발력이 대단히 크겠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되는 종목이고요. 자, 그리고 다음으로 이제 우리가 특징적인 걸 볼 것은요. 밸류업 지수에 편입이 된 종목입니다, 여러분. 이 밸류업 지수에 편입이 되면은 주주 환원 정책이 엄청 좋은 기업만 여러분 밸류업 지수에 편입되는 거 잘 아실 겁니다. 그래서 이 밸류업 지수에 편입이 된 종목이기 때문에 그만큼 우리가 강력한 모멘텀을 형성을 할 가능성이 높겠다 이거예요. 코리아 밸류업 지수가 백 종목만 있죠. 백 종목. 백 종목만 있습니다. 뭐 이백 종목도 아니고 삼백 종목도 아니에요. 자, 그만큼 이런 기준에 적합한 네, 그런 종목만을 밸류업 지수로 선정을 하기 때문에 이 밸류업 지수에 편입됐다는 것은 엄청난 모멘텀이 있다. 네, 이렇게 보셔야 돼요. 네. 자, 그리고 실적을 한번 볼까요? 네, 실적을 한번 보면 자, 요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그냥 뭐 차트 좋고 괜찮다 그래서 그냥 무조건 하는 게 아니라 실적도 점검을 해야 돼요. 영업이익이 작년 동기 대비해서 무려 한 육십 퍼센트 증가했어요. 네, 그리고 누적을 해서 삼 분기까지 실적으로 본다면 누적 영업이익이 작년 삼 분기까지의 누적 영업이익의 더블입니다, 여러분. 더블. 네, 백 퍼센트 증가한 그런 종목이다. 그만큼 우리가 믿고 할 수 있는 종목이다. 네, 그렇게 볼 수 있겠죠, 여러분. 네, 그렇게 볼 수 있고요. 어, 사실 지금 여러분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예전에 그 투자하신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굴뚝주. 이 굴뚝주들이 더 각광을 받고 있어요, 여러분. 이 굴뚝주 쪽에 속한 종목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이제는 환율이 높고 하기 때문에 이 굴뚝주가 가능성이 좀 있고, 트럼프가 가만히 보면은 이 굴뚝주 쪽에 많이 그 정책을 입안을 많이, 정책을 뭐 밀고 나가는 그런 패턴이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트럼프 관련해서도 그 큰 줄기의 트럼프 정책 관련주라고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네, 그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한번, 아, 요거 한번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해외 유사 기업하고 비교를 한번 해보니까 피어 그룹, 해외 유사 기업과 이제 비교를 하는 거죠. 해외 평균이 이제 퍼가 한 이십일 배, 그리고 피비알이 한 사 점 사 배의 유사한 종목들의 흐름입니다. 네, 근데, 아, 지금 보면은 작년 기준으로 보면은요, 작년 기준으로 보면 지금 보니까 그 대개 작년 기준에 퍼가 이 종목이 여섯 배밖에 안 됐어요, 여러분. 여섯 배밖에 안 됐습니다. 그리고 피비알도 보면은 한 일 점 삼 배수밖에 안 돼요. 자, 그러니까 여력이 굉장히 많죠. 해외 그룹하고 비교할 때. 자, 이런 강점이 있다는 걸 여러분들 꼭 아셔야 되겠다. 네, 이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어, 요걸 한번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 종목이 최근 오 년간에 걸쳐서 최고 퍼가 있었고 최고 피비알이 있었어요. 자, 퍼 사십 배, 그리고 피비알 두 배까지 날아갔던 종목입니다. 근데 작년 기준으로 해서 보니까 퍼가 여섯 배밖에 안 됐고요. 피비알은 일 점 삼 배밖에 안 됐어요. 그러니까 여력이 굉장히 있다. 네, 이 부분을 우리가 분명히 아실 수 있고 그럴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요런 강점이 있는 종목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연기금과 외인이 쌍끌이 매집을 이제 막 시작해요, 여러분. 네, 외인은 이때부터 들어오기 시작했고 기관은 꾸준히 매수를 하면서 여기서, 자, 보세요. 자, 여기서 좀 더 가속도가 나기 시작하고 있죠. 이제 막 시작하고 있는 국면이라, 이런 얘기입니다. 네. 하기 때문에 자, 이 종목은 상당히 메리트가 굉장히 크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는 그런 부분이다. 이렇게 판단이 되고요. 따라서 우리가 이런 종목이라면은 승부를 걸어볼 만하다. 네, 저는 그렇게 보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요 종목을 제가 매수부터 매도까지 그리고 중간에 에이에스까지 지속적으로 해드릴 거고요. 자, 요 번호로 뭐라고 주시면 되냐면 승부주, 그죠? 네, 승부주. 네, 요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그 매수부터 매도까지 에이에스까지 예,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케어를 할 겁니다. 아시겠죠? 꼭 문자 주시고 승부주에서 한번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